아, 어버이날이 얼마 안 남았네. 아, 뭐 좋은 거 없나? 아, 뭐가 없네. 밖에 나가서 찾아봐야 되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저 이번에 어버이날이라서 부모님 선물 좀 하려고 그러는데. 네.
어버이날 선물 꽃 좋죠.
네.
오늘 나온 꽃이거든요.
아, 이거죠. 네.
예쁘지 않아요?
네, 정말 이쁘네요. 네, 이거 혹시 얼마나 해요?
아, 이거 30만 원이요. 오늘 처음 오셨으니까 딱 30만 원만 해드릴게요.
네? 30만 원이요?
네, 저 이거 40만 원 주고 떼왔는데.
30만 원 좀 비싸긴 하네.
이게 진짜 명품이에요.
그럼 일단 다른 데 좀 둘러보다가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알겠습니다.
아, 무슨 꽃이 30만 원이나 해. 다른 거 없나? 아, 화장품이라도 사드려야겠다. 아, 사람이 너무 많네.
아, 언제 열리지?
그냥 다른 데 가야겠다. 아, 뭘 사드려야 되지? 아, 안 되겠다. 그냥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꽃 사드려야지. 어, 안녕하세요.
또 오셨네요?
네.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아까 그 꽃 사려고요. 네.
아, 잘 생각하셨어요. 이 꽃이 되게 명품이거든요.
네네.
우리 부모님들은 이런 명품 사드려야 엄청 좋아하세요.
네. 네.
바로 현금으로 계산하시겠어요?
네네. 네, 이렇게.
어버이날이라서 드리는 건데요. 이것도 가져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뭐지? 동영상?
아들 일어나. 학교 가야지. 태민아 빨리 일어나. 어? 빨리 일어나라고.
아, 좀! 엄마, 저 용돈 좀 주세요.
뭐? 얼마 필요한데?
한 3만 원 좀 친구들이랑 놀러 가게.
어디서 그렇게 가져가더니 다 어디다 쓰는 거야?
아, 그럼 주지 말던가요.
너가 영화 보러 가자며.
아니, 근데 쳐다보기까지 해?
태민아, 지금 시간이 몇 시냐? 어? 빨리 안 자고 뭐해? 빨리 자.
아빠가 뭔데 참견이야. 지금 여친이랑 전화하고 있는 거 안 보여? 내가 이렇게 못 살게 굴었었구나. 이런 명품 꽃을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부모님한테 드려야 될 게 따로 있었구나. 빨리 부모님한테 가봐야겠다.
어? 뭐지 이게? 이거 봐봐. 이거 태민이가 우리 주려고 가지고 온 것 같아.
이걸 태민이가?
어.
한번 뜯어보자.
그래. 오!
안녕하세요. 김재은 집사님의 딸 박윤서입니다.
저희는 김행우 형제님 그리고 김선 집사님의 아들 김재현,
딸 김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희영 집사, 김태희 집사님의 딸 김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황혜정 집사님 아들 김한솔입니다. 엄마 안녕. <clears throat> 이번에 어버이날 영상을 찍게 돼서 나도 엄마한테 이렇게 영상 편지 한번 써보려고.
엄마 안녕. 엄마 딸 윤서야. <laughs> 엄마, 나 고등학교 들어가서 나 챙겨주느라 많이 고생했는데 내가 고맙단 말도 한번 못하고 미안해.
아빠 1년 전만 해도 아빠 교회에 어떻게 나올까 계속 고민하고 막막하기만 했는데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어버이날 축하하고 내가 지금껏 돌아보면은 엄마 아빠한테 기껏 해준 것 없고 부족한 딸이었지만 그래도 엄마 아빠한테는 행복한 딸이 되고 싶어서 나쁜 짓 안 하고 엄마 아빠 행복을 위해서 내가 우리 집 분위기를 위해서 항상 희생했던 것 같아.
집안일 하느라 힘드시죠? 설거지 하기 힘들면 <laughs> 제가 해드릴 테니까 항상 말씀하세요.
내가 평소에 좀 말도 좀 투박하게 하고 엄마한테 별로 많이 말도 잘 못해준 것 같은데 내가 원래 좀 그런 말 잘 못하거든. 항상 고마워하고 항상 그런 마음이 있는데 나도 잘 표현을 못하는 거니까 이해해주고 앞으로는 좀 잘할게요.
하지만 집에서 항상 어리광 피우고 했던 거 너무 미안하고 어버이날 제대로 챙겨주지 못했던 거 미안해. 하지만 이번 어버이 주일을 통해서 내가 엄마 아빠한테 더욱더 효도하고 하나님의 집안 안에서 더욱더 말씀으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딸 나연이가 될게.
엄마, 항상 제가 못난 딸이라서 너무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더 예쁜 딸 되도록 노력할게요.
엄마가 나한테 스테이크 먹으러 가자 했는데 같이 먹으러 가자. 엄마, 내가 더 잘할게. 사랑해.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
그리고 사랑합니다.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거친 세파가 몰아칠 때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